얘는 뭐 두고 있다 인자 올라와요, 감자가. <laughs> 이렇게 컸는데 다른 애들은. 이거 보세요. 감자가 저렇게 많이 컸는데 이제 올라오고 있어요. 어디 갔다 왔냐? 어? 삼천리를 한 바퀴 돌고 오냐? 왜 이제 올라와? 지금 감자 푸도고 밤 매면서 푸다는데 이제 올라온 애도 있네요. 에? 지금 밤 매고 있어요. 세 사람. 사람이 없어가지고 또 세 사람밖에 못 데려왔네. 에이, 얘들 싹이 또 끊어져 버렸네. 이렇게 싹이 끊어져도 또 아래서 개순이 나와요. 요 아래서 개순이 나거든요. 모가지가 끊어져 버리면 <clears throat> 이제 이렇게 큰 감자같이 틀실하게 큰 감자는 안 열리죠. 저런 애들은 그냥 조그마한 거 중간짜리 하나 생기면 짠챙이만 돼요. <clears throat> 어이구, 이거 벌써 나방 날라다니까요. 이것도 금방 도망. 이 진딧물 생기니까 잘 봐요. 또 이게 바람 불을 때는 진딧물이 금방 생기네요. 이 날씨가 건조하고 바람이 불고 하면은 금방금방 진딧물이 생겨요. 이 진딧물 방제 잘해야 돼요. 이것도 바이러스 걸리거든요. 감자도 바이러스 걸리면은 큰 거. 왜 이걸 가지고 다니면서 담니라고 애를 쓴대? 왜 웃어요? 그냥 버려버려. 고랑하다 다 말라 죽어버려. 금방 말라버려. 날씨가 건조한 게 그냥 말라.
엄마
예. 그냥 호메로 득득 긁어버려. 그런 데는 손으로 뽑는 것보다 호메로. 예. 그게 빠르지.
왜 아버지는 일을 안 해?
응?
왜 아버지는 일을 안 하냐고.
일을 하잖아. 이거 심부름 다니라고 일 다 하지. 나는 뭐 심부름 하는 게 일이잖여.
그나저나 그냥 엄마가 겁나게 싸나.
<laughs> 저기서 혼자 매고 있네죠. <laughs> 싸나갖고 혼자, 일도 혼자예요. <laughs> 이 노지 감자인데 지금 싹이 많은 놈을 빼보니까 5개가 나서 이 3개를 뽑았는데 감자 다 달렸는 거 봐봐요.
이게 두 줄기만 남겨놓고 뽑았거든요. 보통 두 줄기 아니면 세 줄기만 남기고 이걸 빼내버려야 돼요. 그냥 다섯, 여섯 개 나온 데도 있거든요. 예. 그런 데는 감자 줄기는 솎아줘야 합니다. 그래야 큰 감자를 많이 캐요. 이거 안 솎아주면 작은 감자가 너무 많이 나와요. 큰 감자 개수는 똑같아요. 줄기 뽑아버리나 안 뽑아버리나 큰 감자는 3개 아니면 4개밖에 안 들었어요. 이 한 구덩이에. 그런데 작은 감자가 너무 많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작은 감자를 안 캐기 위해서 이렇게 빼내버려야 돼요. 이것도 다섯 개가 나왔잖아요. 아직도 이렇게 또 하나 빼고 얘도 빼고 그래서 세 개를 뽑았어요. 이렇게 세 개 뽑아버리면 두 개 남죠. 이렇게 두 개만 딱 남겨놓고 이 봐가지고 줄기가 많은 포기는 꼭 그렇게 해야 됩니다. 그래야 작은 감자를 조금 캐요. 큰 감자 숫자는 똑같아요. 줄기가 5개 달렸다고 해서 5개 다 큰 감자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. 줄기가 5개면은 5개요. 큰 감자가. 작은 감자는 엄청 많아요. 10개, 10개, 20개 되죠. 근데 이 두 줄기를 넣으면 큰 감자가 4개 캐요. 하나에 2개씩 달리거든요. 큰 거. 3개 달린 놈도 나와요. 이게 4개 아니면 5개를 캔다는 얘기요. 이게 줄기 5개 두나 줄기 2개 두나 큰 감자 숫자는 같아요. 거의 같아요. 근데 작은 감자 숫자가 너무 많이 나와요. 예. 이렇게 3개짜리는 하나 뽑아버립니다. 저는 이제 어쩌다 하나씩 한 구덩이에 세 줄기 놔두는데 보통은 두 줄기 놔두는 게 정상입니다. 예, 이렇게 생겼는데 세 줄기짜리는 이렇게 얘하고 얘하고 가깝게 딱 달라붙어 있죠. 그 중에서 이렇게 잘 흔들어 봐봐요. 이게 하나만 쏙 뽑혀 올라와요. 두 개 됐죠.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. 감자 솎기는 이렇게 솎아버리고 풋을 줘야 이제 풀을 다 뽑아버리고 잡초를 다 뽑아버리고 이거를 흙을 요 고랑에서 파가지고 여기다 이 비닐 멀칭을 다 눌러주면 돼요. 흙으로. 그러면은 감자가 커도 위로 흙 바깥으로 감자가 붉어져 나오들 않아요.
꼭 이렇게 해야 돼요. 이 작업이 상당히 더디죠. 이런 작업을 하는데 쉽진 않아요. 하지만 이런 작업을 꼭 해야만이 적은 감자를 조금 캐고 큰 감자를 많이 캐는 거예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자 싹이 이렇게 많이 나온 것들은 두 개 내지 세 줄기만 남기고 다 뽑아내야 돼요. 뽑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그래요. 감자 싹이 얘가 크고 얘가 그 다음 크거든요. 얘하고 얘하고 두 개만 남기고 이거 얘 이거 이거 보니까 여섯 줄기잖아요. 여섯 줄기니까 이렇게 네 줄기를 뽑아 버릴 겁니다. 잘 보세요. 이렇게 밑둥을 가깝게 잡고 지그시 당겨요. 그러면 이렇게 쏙 뽑아져 나오잖아요. 이렇게 빼내야 됩니다. 이렇게 뽑아내 버려야 여기가 감자가 달릴 거거든요. 감자가 안 달려야 돼요. 이거 벌써 달렸잖아요. 이게 생긴 거예요, 감자가. 이렇게 생기가 여러 줄기가 감자가 생기면 큰 감자가 몇 개 안 나와요. 작은 감자만 달려요. 아이고, 이거 또 하나가 있네. 보세요. 이렇게 뽑아내버려야 이 두 줄기만 키우면 좋죠. 근데 세 줄기가 똑같다 했을 때는 세 개를 남기고 나머지는 다 뽑아버리세요. 이렇게 해서 쏙 뽑아버려야지. 만약에 여기쯤에 이렇게 또 끊어져서 나오잖아요. 그럼 여기에 이 시방 또 싹이 나고 있잖아요. 이런 애들이 또 다시 자라나와서 여기에 생긴 감자들이 계속 커지는 거예요. 그러면은 큰 감자가 못 되고 줄기가 여러 개가 되다 보니까 양분 경쟁이 붙어 가지고 약한 놈들은 작은 감자가 되고 좀 힘 센 놈들이 큰 감자가 되고 그러는데, 이게 두 줄기만 딱 놔두면 그래도 이 두 줄기 중에서도 양분 경쟁이 일어나겠죠. 하지만 이 한 줄기에 큰 것이 두 개씩 달리거든요. 어떤 것은 세 개도 나와요. 그러면 네 개나 다섯 개가 캘 수가 있죠, 이게 두 줄기에서. 근데 이렇게 여러 개가 있다고 해서 큰 감자가 다 그렇게 두 개, 세 개씩 달리는 게 아니에요. 이렇게 줄기가 많다 보면은 이 한 줄기에 하나밖에 안 나와요, 큰 게. 그러면 큰 감자는 5개 캐는데 작은 감자는 역시 한 줄기에 3개, 4개씩 달리거든요. 그럼 작은 감자가 엄청 많이 나오죠. 이렇게 3개, 4개 캔다 보면 이 두 줄기 해봐야 작은 거 6개밖에 안 되잖아요. 3개씩 달리도. 얘네들은 열 몇 개가 되는데 얘는 6개만 작은 감자고, 이게 작은 감자가 줄어들고 큰 감자가 많이 캔다는 그런 뜻이에요. 그래서 꼭 이 줄기속기는 상당히 중요합니다. 큰 감자를 많이 캐기 위한 작전이에요. 그리고 나중에 이제 엽면 시비 할 때 진딧물약, 그리고 뭐 영양제, 아미노산이나 아니면 다른 인산, 칼리, 뭐 질소가 부족하다 할 때는 질소를 약간 섞어서 해주면은 감자 줄기도 커지고 열매도 커지고 그런 거예요. 이 카리를 꼭 섞어야 됩니다. 이 줄기가 이렇게 나왔을 때는 카리가 중요해요. 열매를 굵게 만드는 역할을 하거든요. 그리고 맛을 좋게 하고, 또 유황 주면 더 좋은데 유황 액비를 섞어서 주면 또 좋아요. 맛도 좋아지고 열매도 좀 굵어지고 저장성도 좋아지고 그런 역할을 합니다. 이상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다음 영상에 또 봬요.